사업 초반부터 성공한 사람과 여러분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보통 사업을 시작할 땐 블루오션, 즉 남들이 하지 않는 영역에 들어가 새로운 수요를 만들어내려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초기 사업가들은 블루오션이라고 소개되는 예시들이 실제로는 레드오션 시장을 세분화해 작게 잡은 것인지도 모르고 설령 정말 블루오션이라 하더라도 기술과 자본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놓칩니다. 새로운 시장에 필요한 기술은 대체로 자본을 많이 요구하죠. 그래서 이런 접근은 오히려 사업 초기의 시작을 어렵게 만들곤 합니다. 실제로 사업 초반부터 수익을 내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수요가 확실한 레드오션에서 시장을 작게 잡고 기존 시장의 단점을 제거하고 다른 시장의 좋은 점을 더해 차별화를 진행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준비 중이거나 막 시작한 대표님들이라면 블루오션에서 새로운 수요를 만들기보다는 레드오션에 뛰어들어 차별화를 통해 기존 수요자들에게 새로운 시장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전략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레드오션 시장의 중요성을 수치로 보면 1000명 중 3%가 사면 30명이지만 100만 명 중 0.1%가 사도 1000명이라는 점에서 명확하게 드러나죠. 오늘 영상에서는 사업 초기에 흔히 갖고 있는 사고를 깨뜨려 사고의 범위를 확장시켜드리겠습니다. 많은 초기 사업자들은 벤치마킹을 할 때 성공한 사업체의 제품이나 서비스 혹은 비즈니스 모델에서 그 원인을 찾으려 합니다. 예를 들어 무신사는 브랜드 편집과 커뮤니티 기능, 야놀자는 가격 비교와 실시간 예약 시스템, 넷플릭스는 알고리즘 기반 추천 시스템과 콘텐츠 투자 전략이 대표적이죠. 그래서 이런 성공한 사업체들을 벤치마킹하지만 비슷한 사업체가 수백 개가 넘고 그중 성공하는 기업은 극소수라는 사실은 왜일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벤치마킹의 방향성이 잘못된 겁니다. 물론 벤치마킹은 사업 초기에 도움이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본질부터 봐야 합니다. 사업체가 돈을 벌려면 고객이 필요하고 고객이 모이면 시장이 형성되죠. 그래서 진짜 벤치마킹의 핵심은 성공한 사업체가 어떤 고객을 대상으로 어떤 욕구를 노렸는지를 먼저 파악하는 것입니다. 고객과 욕구를 알게 되면 해당 사업체의 마케팅 방식이나 웹사이트 설계, 그리고 수익 모델의 설계 이유에 대해 스스로 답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본질을 모른 채 벤치마킹만 따라하면 당장은 효과가 있을지 몰라도 조금만 막히면 성장이 멈추게 됩니다. 예를 들어 쿠팡 사이트의 디자인을 볼까요? 쿠팡의 UI가 특별히 더 세련되거나 혁신적이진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편리하게 느낍니다. 왜일까요? 쿠팡의 주력 고객층은 30에서 40대입니다. 이들은 너무 낯선 구조보다는 익숙하고 편안한 화면을 선호하죠. 그래서 쿠팡은 다양한 상품 카테고리를 한눈에 보여주고 스크롤만 내려도 대부분의 정보를 볼 수 있는 구조를 선택했습니다. 반면 토스 쇼핑몰은 화면의 정보량이 적고 여백이 많고 심플하죠. 20에서 30대 특히 디지털에 익숙한 세대를 타깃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감각적인 디자인과 간결한 흐름, 그리고 빠른 결정을 선호하죠. 여러분이 만약 20대를 타깃으로 이커머스 플랫폼을 만든다고 할 때 단순히 쿠팡처럼 정보가 가득한 디자인을 따라한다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반대로 40대를 타깃으로 한 플랫폼을 만들면서 토스처럼 여백 많은 디자인을 그대로 따라한다면 이 역시 고객의 입맛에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직 제품이나 서비스가 없는 구상 단계라면 먼저 타겟 고객을 찾고 그들이 잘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욕구를 파악해 그에 맞춰 제품이나 서비스를 떠올리고 차별화를 해야 합니다. 이미 제품이나 서비스가 있다면 그걸 가장 좋아할 고객층을 정하고 그 고객에 맞춰 디벨롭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타겟 고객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드렸다면 이제 그들의 욕구를 어떻게 파악할지 이야기해볼게요. 예를 들어 같은 시장에 진입한 옆집 대표님은 바로 순이익을 내며 천천히 성장하는데 나는 고정비가 매출을 잡아먹고 겨우 유지되는 이유는 그가 고객의 근본적인 욕구를 정확히 노렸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욕구를 노리면 업계 선두주자와 곧장 경쟁하게 되죠. 이건 누구나 직감적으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낮은 차원의 욕구를 노리는 것이 초기 사업자에게 유리합니다. 이런 낮은 차원의 욕구를 노리면 이미 형성된 거대 시장의 보조적인 제품이나 서비스일 가능성이 높고 이런 아이템이 오히려 바로 돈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live commerce 시장을 보죠. 카메라만 켜면 누구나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이 시장에서 뒤늦게 들어와도 돈을 버는 사람들은 직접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라 live commerce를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구조를 만든 사람들이죠. 예를 들면 제품 소개 멘트를 써주는 사람, 방송 세팅을 대행해주는 사람, 쇼호스트를 연결해주는 플랫폼, 전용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주는 전문가, 댓글 응대와 후기 관리를 맡아주는 운영자, 이런 보조적인 역할로 시장에 들어온 사람들이 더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반복 수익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즉 직접 카메라 앞에 서지 않더라도 live commerce를 하려는 사람들을 위한 시스템과 지원을 만들면 오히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순이익을 만들고 자본을 쌓은 사업체는 굳이 학벌이나 경력이 없어도 더 쉽게 투자를 받을 수 있으며 조금씩 더 본질적인 욕구를 노리거나 타겟을 확장해 사업을 키울 수 있습니다. 국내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이커머스 플랫폼도 처음엔 플랫폼이 아니라 발바닥 패치나 코 피지 제거 팩 같은 작은 제품을 팔며 시작했습니다. 고급 시계 브랜드를 예로 들어볼게요. 보통은 40에서 50대 남성을 타겟으로 하죠. 하지만 나는 명품 시계를 20대에게 팔겠다 고 하면 사람들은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이건 고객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생기는 반응입니다. 왜냐하면 소비 문화는 젊은 세대에서 시작해 기성세대로 퍼지거든요. MZ세대의 챌린지 문화가 조직 문화 캠페인으로 확장된 것이나 브이로그가 시니어 세대까지 퍼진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쇼츠를 통해 물건을 판다 할 때 젊은 세대만 떠올릴 게 아니라 시니어 세대도 충분히 시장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젊은 세대는 인스타 같은 플랫폼을 통해 남들과 다른 자신만의 유니크함을 드러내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연예인이 예쁘게 입은 걸 따라 사는 시대에서 내가 입으면 어떨까를 먼저 상상하며 제품을 구매합니다. 이런 관점을 이해한다면 고가의 제품이라도 젊은 세대에게 충분히 팔 수 있습니다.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엔 특별한 사람이 하는 운동이었기에 젊은 세대에게 어필됐지만 지금은 너무 대중화되어 트렌드가 꺾이고 있죠. 다시 돌아와서 초기 사업가가 타겟 고객을 찾는 좋은 방법은 처음부터 집단을 분석하기보다 내 주변 한 명 혹은 나 자신을 기준으로 미세한 욕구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집단을 떠올리면 근본적인 욕구만 생각나지만 한 명에게 집중하면 더 미묘한 낮은 욕구가 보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고3 수험생 집단은 명문대 진학이라는 근본적 욕구가 있지만 이에서 3등이 1등을 이기고 싶다거나 부모님에게 인정받고 싶다는 식의 욕구는 훨씬 낮고 구체적이죠. 트레이너를 예로 들면 많은 사람은 체형 교정이나 건강한 식단을 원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운동에 대한 귀찮음이나 결심을 누가 대신 끌어주길 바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고객을 위해선 복잡하게 설명하거나 매일 체크하는 것보다 그냥 와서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도록 구조를 정리하고 자동화된 시스템을 제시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면 운동 스케줄은 트레이너가 짜고 고객은 그대로 따르기만 하면 되며 중간 피드백은 월 1회 자동 요약 리포트, 식단 질문은 AI 채팅으로 응답, 소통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방식이죠. 이런 방식은 오히려 고객 만족도가 더 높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보한 시간과 리소스를 기반으로 월 15만 원대의 저가 그룹 PT 상품을 만들고 만족한 고객 중 일부에게는 일일 고가 PT로 upselling하는 전략을 쓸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초보 사업가들이 어디서도 듣기 어려운 전략적인 시야를 공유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여자 사업가였습니다.